안녕하세요. 요즘 코로나십구 때문에 상당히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죠. 육체적으로나 물질적으로나 굉장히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어, 얼마 전에 차의 세계로부터, 어, 중국, 하, 어, 지금 우리나라식으로 하면은 한의사가 되겠죠. 중국 중의사 전문분한테 자료를 받고 차의 세계에서 사진 촬영에 요, 그 요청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사진 촬영을 하기 위해서 저희 가까운 데에 있는 그 청남 한의원이라고 그 원장님께, 어, 우리 한국 체질에 맞는 그런 그 한, 한약 재료와 그리고 중국에서 온 그 재료를 가지고 조합해서 한의사 선생님의 그 처방에 따라서, 어, 코로나십구 이후에 발생, 아, 코로나를 걸리고 회복하신 환자분이나 그리고, 어, 좀 그 우리는 차를 하니까 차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건강 약용 보건차로서의 차를 우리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소개하고자 합니다. 물론 저는 차를 전공한 사람이지, 어, 한의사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어, 어느 정도 그 일리가 있는 그런 우리는 방법이기 때문에, 어, 참고하실 분들은 이렇게 해서 차와 함께 우려 마실 수 있는 방법으로 복용을 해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그런 취지에서 소개를 하는 것이니만큼 그 점을, 어, 충분히 이해하시고, 어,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 재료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오른쪽에 있는 재료는 모두 열세 종류가 되겠습니다. 어, 저희는 차를 하는 사람으로서 꼭 차가 들어가야 되겠죠. 근데 차 같은 경우에는 많은 성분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인체에 마셨을 때, 흡수를 했을 때 가장 그 좋은 성분 중에 하나인 카테킨류 중에 이지씨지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이 이지씨지 같은 경우에는 추출을 해서 아니면은 우리가 차로 복용을 했, 차로 마셨을 때 우리 몸에 흡수돼 있을 때, 어, 반응하는 그런 그 콜레스테롤 저하라든가 충치 예방이라든가, 어, 지방간의 그 조절이라든가, 어, 그 다음에 항암의 효과라든가 굉장히 다양한 그런 그 효과가 있는 것이 이지씨지 성분이라고 하죠. 그래서, 어, 차는 반드시 들어가는데 들어가되 처음부터 차를 넣고 끓여서 마시는 것이 아니고 이 이번에 소개해주는 해드리는 그런 그 음용 방법에 있어서는 차는 맨 마지막에 들어갑니다.
다른 사-, 약재, 한약재 성분을 먼저 넣고 넣어서 끓여준 다음에 마시기 직전에 녹차를 넣어서 우려, 우려낸 그 맛을 우리가, 어, 마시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어, 곽향, 그리고 맥문동, 그리고 황금, 어, 여러분들 다 아시는 오미자, 그 다음에 진피, 어, 그 다음에 반하, 사인, 길경, 백출, 그 다음에 만삼, 어, 복령, 감초, 이렇게 해서 열, 모두 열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런 약재를 넣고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넣은 물은 끓은 물이 아닌 차가운 물입니다. 제일 먼저 곽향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한약재로 쓸 때는 보통 그람수가 한의원에서 정해주는데요. 어, 지금 이것은 우리가 차로 마시면서 그 건강에 효능을 충분히 얻고자 저희는 그람수를 이렇게 뭐 사 그램, 삼 그램 이렇게 입각하지 않고 가급적이면 어울리는 양의 그 그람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람은 몇 그램 들어가는지는 여러분들이 적당히 조, 조절을 해서 드시기 바랍니다. 지금 넣는 것은 맥문동이 되겠습니다. 맥문동도 양을 보통 한의원에서 우리 한의사님이 정해주신 거는 한 첩 분량에 사 그램 정도 말씀해 주셨거든요. 근데, 어, 역시, 어, 그람수는 아주 적은 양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넣는 것은 황금입니다.
대략 아마 혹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생각을 해서 제가 그람수를 말씀을 드리는데요. 어, 약 한 영 점 삼에서, 어, 한 일 그램, 아, 영 점 오 그램에서 한 일 그램 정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은 여기 안에 들어있는 분량이, 어, 그람수가 조금 나오거든요. 왜냐면은 두 첩 팔 그램, 뭐 칠 그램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제가 실제적으로 넣는 양은 굉장히 적은 양이 되겠습니다. 자, 오미자입니다. 오미자는 제가 색을 좀 내고, 어, 그리고 보통 저희가 평상시에도 많이 마시기 때문에 좀 적당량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다 아시는 진피지요. 어, 제가 지난번에 사실 다석TV 촬영할 때 백차와 진피를 활용한 겨울에 좋은 차 할 때 이 진피를 소개한 적이 있는데, 진피는 겨울에 우리가 마실 때 감기 예방에 특히 탁월한 효과가 있죠. 그래서, 어, 많이 마시는데, 역시 그 한약 재료에 지금 그 감기이기 때문에 빠지지 않는 것이 이 진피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반하인데요. 어, 저도 반하는 이번에 그 하면서 알게 됐는데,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거랑 그러니까 좀 같은 종류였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렇게 한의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는구나 라고 하나를 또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 중국에서 조제한 그런 내용하고 우리 여기 청남한의원 원장님이 해주신 거하고 약간 그 차이점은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것은, 어, 우리나라 체형이나 아니면은 우리나라의 그런 그 한의사 선생님들의 그런 생각을 적용을 해서 한 거라서 차의 세계에 나오는 잡지랑 약간 다를 수 있으니까 그 점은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 다 아시는 길경이 되겠습니다. 특히 가래, 가래 뭐 이런 데에 좋은 게 길경인 것 같은데, 역시 감기에 빠지지 않는 약방의 감초라는 농담이 있는데, 음, 길경이 반드시 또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아, 백출이 되겠습니다. 백출은 큰 걸로 하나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 만삼이라고 하죠. 삼이 역시 그 몸을 보호하고 따뜻하게 해준다라는 그런 그 효능이 있는데, 역시, 어, 몸을 보호해줘야, 몸을 보호하기 때문에 또 이 삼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허약해진 그 폐를 보호해준다고 합니다. 자세한 설명은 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복령이 되겠습니다. 제가 시력 때문에 자, 하나가 큰 것이 올라가고요. 드디어 감초를 넣겠습니다. 감초는 다들 좋아하죠? 달달한 맛. 그래서 감초는 앞에 쓴맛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감초는 조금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다 됐고요. 자, 지금 바로 넣어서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재료를 먼저 넣어줍니다. 뚜껑을 닫고 그 다음에 불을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그 차의세계 할 때 한번 이렇게 끓여서 맛을 봤는데요. 어, 단맛도 있고 약간 신맛도 있고 그 다음에 그 떫은 맛도 약간 좀 있고, 어, 그리고 쓴맛도 강하고 그런, 그랬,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맛을 봤을 때, 아, 이 우리가 기존에 마셨던 그런 한약하고 한약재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렇게 우려서 마시니까 달인 것과 우린 거의 차이점이 이런 거구나, 그런 거를 지난번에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저희는 주로 차를 많이 하니까, 어, 가정에서나 일반 그 차를 차로서 이렇게 약용 보건 그런 건강 음료로 마셔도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유리 탕관에다가 우리니까 그 안에 들어있는 그런 것도 다 볼 수 있고, 그리고 끓이는, 끓는 모습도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기는 물방울도 볼 수 있고, 굉장히 그 아름다운 모습, 예쁜 모습도 볼 수 있어서 되게 좋아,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살짝 끓기 시작하는데요. 그래도 사실 조금 더 끓일 수 있으면 조금 더 끓여서, 어, 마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한번 해봤을 때 사실 녹차를 넣고 우리니까 두 번째 마시려고 할 때는 조금 그 좀 뭔가 이렇게 불편한, 뭔가 불편한 듯한, 뭔가 이렇게 내 마음에 들지 않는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생각을 해봤는데, 아, 이렇게 끓인 물에 만약에 계속 이 끓은 물을 사용을 하고 싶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아, 차후에다가 녹차를 넣어서 그 녹차에 이 물을 넣어서 마시는 방법은 어떨까? 제 개인적으로 이렇게도 생각을 한번, 어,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재료, 쉽게 구할 수 있는 그런 재료를 가지고 여러분들 방법대로 그렇게 해서, 어, 건강한 그런 그 겨울을 날 수 있고 건강한 모습을 차로서, 어, 되찾을 수 있으면 좀 더 좋지 않을까 그렇게, 어, 생각이 듭니다. 아, 물 끓는 소리가 들리면 제가 넘칠까봐 물을, 온도를 살짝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 오미자가 들어가서 굉장히 예뻐요. 녹색과 붉은색과 흰색과 그리고 진피의 노란색까지 굉장히 색상이 다양한데, 아, 지난번에 이거를 끓이는, 끓이면서 아, 참 예쁘다, 아름답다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던 거, 했었습니다. 아, 오늘은 시간 관계상 끓이는 거는 요 정도 끓이, 끓이도록 하고요. 그리고 제가 녹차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녹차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나라, 우리나라 제주도 그 오설록에서 생산한 녹차인데요. 약 한, 한 오 그램, 오 그램 정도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 향기가 많이 올라오네요. 녹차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맛이 어떨까 궁금하시죠? 역시 한약재 냄새가 많이 납니다. 네. 새콤한 맛도 있고요. 쓴맛도 있고요. 어, 단맛도 있고 여러 가지 다양한 맛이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그렇게 쓰거나 어, 떫지 않아요. 맛있고, 맛있는 것 같아요. 우리 박 대표님 한번 드셔보세요. 음, 여기까지.